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즌이 시작되고 벌써 이 주차가 끝나가는데 여러 스트리머나 유튜버분들은 진작부터 십칠 tier farming법을 알려주며 우버키를 다니고 몇천만 몇억 디피에스에 관한 영상들을 업로드해 주시고 계시죠. 하지만 newbie 혹은 초보 builder분들은 창고에 오디바인조차 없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향후 build 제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피오이의 기재들을 활용하면서 상당히 저렴한 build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십육 tier 지도를 돌 수 있게 되면 어느정도 currency 수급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build-up 목표를 십육 tier 지도의 무난한 clear로 잡고 제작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저렴하고 최대한 다양한 기재를 활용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초보이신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아마도 무기의 선택일 겁니다. 그래서 무기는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악몽을 사용하게 되었고 방패는 종자를 활용했습니다. 이번 시즌의 종자는 일 divine이 안 될 정도로 저렴한 편이니 방패의 링크가 무기에 적용되는 특이한 옵션을 가진 종자를 선택했습니다. 악몽은 지속피해 스킬엔 어울리지 않으니 스킬은 겨울보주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유령의 몸서리 갑옷을 사용해 생명력의 오십 퍼센트가 에너지 shield로 전환되는 기재를 사용했습니다. 이로써 싼 가격에 괜찮은 수준의 애쉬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령의 몸서리는 생명력을 낮추게 되어 카오스 피해에 굉장히 취약해진다는 단점이 있죠. 그걸 커버하기 위해 버거운 진실 허리띠와 에너지 보호막 숙련에서 받는 카오스 피해의 삼십 퍼센트가 에너지 보호막에 막힘 노드를 사용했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비카오스 피해의 삼십삼 퍼센트와 카오스 피해의 삼십칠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받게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래도 불안할 수 있죠. 그래서 추가한 기재가 바로 물질보다 정신입니다. 생명력 소모의 사십 퍼센트를 마나가 대신 소모해줌으로써 받는 피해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에너지 shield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생명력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마나로 나누어 받게 됩니다. 생명력이 낮아져도 어느정도 괜찮아진 것을 이용해 데미지 상승 기재로 고통의 조율을 찍어줄 것입니다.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주문 피해 삼십 퍼센트 증폭시켜주는 keystone이죠. 그렇게 되면 낮은 생명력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이때 사용하는 기재가 바로 피석화입니다. 피석화는 받는 피해의 사십 퍼센트를 사 초에 나누어 받게 해주는 대신 낮은 생명력 상태가 될 때까지 스킬이 생명력을 소모하고 플라스크를 제외한 다른 수단으로 생명력을 회복할 수 없게 되죠.
하지만 저흰 오만 보조를 활용해 오라를 생명력으로 점유시켜 낮은 생명력 상태를 만들어줄 겁니다. 피석화를 사용했기 때문에 피해의 사십 퍼센트가 사 초에 걸쳐 나누어 받게 되었으니 저흰 회생이란 기재를 사용해 줄 겁니다. 이 부분의 노드를 사용해 받은 피해의 이십 퍼센트를 사 초에 걸쳐 회생시키게 되어 저희는 생명력이 받은 피해만큼 생명력을 회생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신자의 서약을 사용해 생명력 재생을 에너지 쉴드 재생으로 돌릴 것입니다. 이로써 가디언 전직 노드로 받은 사 초마다 오십 퍼센트의 생명력 재생을 에너지 쉴드로 적용시킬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피석화와 회생의 단점이 있으니 지속 피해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해서 저희는 레테의 그늘을 사용해 받는 지속 피해를 오십 퍼센트 감폭시켜 반응도 못하고 끔살당할 확률을 줄여줄 것입니다. 투구는 높은 카오스 저항과 준수한 방어도와 애쉬를 가지고 있는 부서진 왕관을 사용했으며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소소한 피해 증가 또한 챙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딜적인 면이 모자라기 때문에 바람의 괴성을 사용해 간단하게 추가 저주를 얻어 동상과 원소약화 두 개의 저주로 몬스터의 저항을 상당히 많이 깎아줄 겁니다. 또한 치명타를 챙기진 못하지만 히트수가 빠른 것을 이용해 원소 과부하 keystone을 찍어 원소 피해 사십 퍼센트 증폭을 챙겨줍니다. 목걸이는 용성군니 비상 겨울 보주 스킬로 가장 가성비 있게 강력해지는 목걸이 중 하나라 사용했으며 성유는 비싼 성유는 안 바르고 신성한 심판을 발라놓았습니다. 반지 한쪽은 관습으로 받는 피해를 마나로 회생과 마나 회복 속도 그리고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챙겨 마나가 잘 유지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반지는 생명력과 시전 속도, 모자란 저항과 마나 재생을 챙겼습니다. 강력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가격은 십 카 주고 샀습니다. 장갑 또한 생명력과 저항 한 줄을 챙겨주었고 모자란 저항을 크래프팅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장갑 또한 십 카를 주고 구매했습니다. 패시브 노드는 물질보다 정신 때문에 마나 최대치와 마나 회복 속도, 스킬의 소모 감소 위주로 많이 찍었습니다. 전직은 트릭스터와 가디언을 찍어주었고 주얼카를 통해 오 차 전직을 활용했는데 저는 사이온 인퀴지터를 활용했습니다. 각 이십 카오스씩 총 사십 카오스 소모했습니다. 가디언 노드의 스킬 점유 효율 증가는 생명력 점유 또한 적용되기 때문에 점유 숙련에서 생명력 점유 이십 퍼센트 증가를 찍어 오만 보조의 결의를 연결하고도 삼십 퍼센트의 생명력이 남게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마나는 십팔 레벨 명상, 피석화, 얼음의 전령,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하였으며 원소의 순수함 덕분에 고유를 많이 사용함에도 저항을 맞추고 원소 상태 이상 회피 또한 간단하게 챙길 수 있었습니다. 수호 스킬은 자동화의 강철 피부를 엮어 알아서 발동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목걸이는 오십 카 정도, 종자는 백삼십 카 정도이며 이십일 렙 이십 퀄 겨울보조 잼도 사십 카오스 정도밖에 안하죠.
나머지 고유들은 비싸봐야 삼 카오스고 오 차 전직 주월까지 하면 약 육십 카오스, 반지와 장갑 각 십 카오스, 하급 섬뜩한 오브작 넉넉 잡아 이십 카 정도 해서 다 합치면 삼백 카 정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자세한 passive 노드와 숙련은 피오비를 확인해 주시고 십육 tier 키락지도 하나 도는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We've worked with. Wraeclast seems to be a crucible for
Advance. I'm ready for you. A swift choice speaks well of you. On guard. Oh, very well. What was mine is now yours.
Approach, Challenger.
Can I not have but a moment's respite?